자, 안녕하십니까. 뽕짝맨입니다. 여러분 아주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시죠? 네, 저도 아주 즐거운 주말 잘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박서진 씨의 팬분들께서 또 굉장히 많이 영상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나름대로 궁금한 어떤 음악적인 이야기라든지 여러 가지 뭐 소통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이제 더 박서진의 덕질에 빠져들면서 여러분과 마음을 같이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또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삼월 십칠일 날 우리 박서진 씨의 그 팬분들이 나와주시는 방송이죠. 주접이 풍년. 아, 그 방송을 너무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그 방송에 대한 후기도 어, 우리 뽕짝맨이가 좀 방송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어, 물론입니다. 당연히 해이죠. 당연히 해이죠. 저도 당연히 바이죠. 저도 이제 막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한 가지 제가 좀 그냥 저 개인적으로다가 그냥 생각만 해본 거예요. 예, 예. 뭐냐면 그, 그날 삼월 십칠일 날 주접이 풍년 방송이 끝나고 나서 그 방송 후기 방송으로다가 제가 라이브 방송을 키우면 혹시 우리 팬분들이 어떻게 조금 와주실까, 어떨까, 어떨까 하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그 방송 끝나자마자 제가 라이브에서 실방을 켜놓은 거죠. 그러면 우리 박서진 씨의 팬분들과 함께 또 음악적인 이야기라든지 뭐 주접이 풍년 후기를 우리가 또 나누는 그런 방송도 소통하면 좀 좋겠다. 저도 박서진 씨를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지식을 댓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실방에서 소통하면 더 좋잖아요. 그런 생각을 제가 개인적으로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아무도 안 오면 내가 또 창피해가지고 이것도 하겠습니까? 그죠? 어, 그래서 한 그래도 한 오십 명, 오십 명 정도는 와주셔야지 내가 또 방송을 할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조금 이렇게 뭐 참여를 해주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채팅으로 좀 그냥 같이 하자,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좀 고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좀 서두가 길었었는데요. 어, 제가 이제 방송을 눈물이 진주라면, 그리고 뭐 남자라는 이유로, 이런 나름대로의 어떤 음악적인 분석, 정말 정통 트로트의 최강자 중에 한 명인 우리 박서진의 음악성이 이제는 정말 대한민국 땅에서 널리 더 알려져야 된다. 이제는 장구의 신이 아니라 보컬의 신으로 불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두 차례 걸쳐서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또 댓글로서 또 이런 음악도 들어보셔라, 저런 음악도 들어보셔라, 이런 추천을 많이 주셨는데, 아, 하나의 댓글이 제 좀 눈에 밟혔습니다. 예, 안타까운 이야기를 좀 해주셨던 팬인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영상으로 좀 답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뭐냐면요, 우리 안정희 구독자님께서 어, 달려, 달아주신 댓글인데, 뭐냐면요, 그 이 년 전쯤에 나는 트로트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우리 박서진 씨가 카스바의 여인을 부르다가 중간에 인이어가 빠지는 사건 때문에 자진 하차를 했었는데, 이거를 좀 명쾌한 분석을 좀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인이어가 빠졌다고 시그널을 신호를 줬는데 그냥 강행을 하는 바람에 이게 이렇게 된 것이 아니냐라고 좀 추측을 하고 계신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지금도 속에서 그냥 이 뚜껑이 그냥 날 분통이 가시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영상도 찾아보고 했는데, 오, 댓글이 상당하더라고요. 너무 마음 아파하는 이 댓글들이 많더라. 그래서 제 나름대로 요 영상을 좀 보면서 아, 이 원인이 뭘까에 대한 분석을 좀 해봤거든요. 물론 뭐 저의 개인적인, 그죠? 주관적인 저의 생각입니다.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 오늘 방송에서 말씀을 좀 드리, 서두가 좀 길어요. 죄송합니다. 네네. 자, 일단은 봤습니다. 아, 무대도 잘 봤고요. 중간에 이제 무대가 끊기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중요한 건 무대가 시작되기 전에 리허설을 하는 장면에서 서진 씨가 아, 이거 약간 문제 있어 라고 제작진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한번 잠깐 들려드릴게요. 어떤 장면이었는지.
모니터는 괜찮으셨나요?
음, 약간 소리가 깨지는 것 같은데 마이크.
자, 제작진이 음향은 괜찮으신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소리가 약간 깨지는 것 같다 라고 박서진 씨가 이야기를 하죠.
목소리만요? 아니면 전체적으로요?
네네.
자, 목소리만 깨지나요? 아니면 전체적으로요? 라고 물어보니까,
목소리가요.
목소리만요?
뚜렷하지가 않았어요. 제가 이어폰을
레벨음이 깨지진 않는데 한번
자, 목소리가 좀 이렇게 깨지는 듯한 소리가 들, 들렸다.
어, 네네. 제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깨지고, 아, 근데 내가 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라고 서진 씨가 이야기를 하고 백스테이지 뒤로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본 영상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그럼 이거 찾아놨었는데, 네. 자요. 요 장면에서 이제 됩니다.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요 다음이 이제 나와야 되거든요. 아, 춤추는 카스바의 여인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웃으면서 겸연쩍은 미소를 좀 띠면서 좌우를 아하하하 라고 소위 말해 이게 뻥 찐다 그러죠. 그런 표정을 짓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여러 번을 반복을 해서 돌려봤습니다. 이 영상 전체를요. 앞에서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뒤에서 아니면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 영상 자체에서 제가 답을 얻지 못해서 전문가에게 제가 직접 문의를 해보기도 하고 제 생각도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제가 추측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 인이어에 처음에 이제 문제가 있었던 것인데 이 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는 그 이 년 전이지 않습니까? 지금보다 더 신인 시절이었을 것이고, 그죠? 이 상대적으로 대선배들 기라성 같은 거기 보니까 지금 김용임 씨, 뭐 조항조 씨, 박구윤 씨 이런 박서진 씨 입장에서 봤을 때 대선배들과 같이 경연을 하는 무대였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어떤 뭐가 시스템적으로 완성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것도 해주세요 저것도 해주세요 하면서 소위 말해서 유난을 떠는 것처럼 보일까봐 조금 자기가 가진 생각을 완벽하게 어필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사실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신인 또 대선배들 앞에서 이게 우리나라 연예계 위계질서라는 게요. 어, 저기 이거 안 들린다니까요. 이상해요. 이렇게 어필을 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실제로 그 이 시스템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유추할 수 있는 것이 그 김용임 씨도 그 전에 보니까 이, 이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 이 인이어가 좀 이상해. 소리가 안 들려. 이러면서 제작진한테 어필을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물어봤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내용 아닌가? 어떻게 방송국에서 인이어의 소리가 안 들립니까? 그래서 음악 감독님, 방송도 자주 하는 음악 감독님한테 제가 이제 물어봤습니다. 엔지니어분한테 물어봤어요. 이게 말이 되는 내용입니까? 인이어가 안 들릴 수가 있어요? 물어봤더니 놀라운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럴 수 있고 충분히 그런 일이 많이 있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이게 방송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실제로 이 방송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고 해서 다 경력이 많고 아주 기술을 가진 어떤 엔지니어가 아닌 경우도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의외로 실수가 많대요. 그렇다면 충분히 기술적인 지원이 되지 않은 상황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자, 그러면 기술적인 지원이 안 돼요. 그러면 박서진 씨가 여기서 과연 실수를 할 만한 그런 어떤 당황스러운 상황을 맞이했을 것이냐에 대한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요 무대에서 제가 이제 점차 이제 박서진 씨한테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여러 가지 무대들을 많이 찾아보고 있어요. 지금 우리 팬분들이 또 알려주셔가지고 우리 뽕짝맨이가 더 박서진이한테 빠져이대 이러면서 많이들 감사하게도 알려주셔서 무대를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의외로 인이어를 차지 않고 나오는 방송들이 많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어린 시절부터 저 그것도 봤어요. 그 바다로 간, 아 갑자기 생각 안 나. 인간극장? 바다로 간 트로트 소년이가 <laughs> 그거 봤어. 오부작짜리. 아 너무 감동적이더라고 진짜로. 정말 그 와 시골 청년이 하여튼 이 얘기 나중에 제가 따로 이건 만들게요. 아 너무 감동적으로 봤는데 슬프면서도 감동적으로 봤는데 그렇게 노래를 하던 어려운 환경에서 노래를 하던 가수예요. 인이어 같은 거 없어도 됩니다. 카스바의 여인을 실수로 놓쳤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그냥 뭐, 뭐 매니지먼트 기획사에서 처음부터 상품으로 만들어져서 트로트로 우리 한번 키워보자. 요즘 많거든요, 그런 가수들이. 왜냐하면 트로트가 요즘 인기를 얻게 되니까 그런 가수들이 많아요. 제가 물 전정하지 말고. 그런 친구들은요, 몰라. 트로트도 잘 모르고 막 이제 막 배우는 발 밀린 방학 숙제를 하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예전에 제가 미스트롯이 한창 하던 당시에 이런 댓글을 단 적도 있어요. 모 트로트 가수들이 나왔는데 내 나이가 어때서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이 노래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확 열딱지가 나는 거예요. 이, 내 나이가 어때서 이 자식들아, 우리 저 어르신들한테는 누님들 형님들한테는 교가 같은 노래입니다. 그것도 모르면서 트로트 경연에 나온다는 거, 이게 장르에 대한 무시다. 제가 그렇게 승질을 딱 낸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만큼 저도 우리 박서진 씨 같은 정통 트로트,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금처럼 대중적인 인기를 얻기 이전부터 외길 인생을 걸어왔던 정통 트로트 가수들을 굉장히 제가 애정을 합니다. 근데 무슨 얘기하다 이 얘기 나왔지? 아, 아 어쨌든 그런데 그런 박서진이 카스바의 여인을 가사를 까먹어서 실수를 한다든지 박자가 밀려서 실수를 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결론을 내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이렇게 된 겁니다. 박서진 씨가 그 인이어가 처음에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왔었습니다만 너무 또 마음이 여려요. 보니까 착하고 말을 못한 거야. 그냥 하자. 내가 평생을 부르던 노래인데. 그리고 노래를 시작한 겁니다. 담배 연기 희미하게 부르는데 왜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사람이 정신과 몸이 따로 놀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박서진 씨는 노래를 부르면서 아, 씨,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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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이렇게 된 거예요. 마음에 안 든 거야, 무대가.
경연이야. 내 이 일생일대에 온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고 나 잘하고 싶어. 최고의 무대를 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어. 이렇게 시작한 무대가 시스템적으로 찐빠가 나니까 머릿속에서는 이미 멘탈이 나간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한 거예요. 노래를 이 분 부르고 있어. 왜? 평생을 불렀으니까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담배 연기 장짜라 장짱 하는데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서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망쳤다 무대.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런 상황이 아니었나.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이건 실수가 아니라 여러분 딴 얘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요 손으로 이게 지금 여러분 보시는 화면에서 이게 왼쪽인가요? 자, 네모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따라해 보세요. 둘 셋 화면 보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이 손으로 세모를 그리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걸 같이 해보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다 보면 반드시 따라해 보시고 댓글 다셔야 돼요. 이게 나중에 똑같아져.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쪽은 세, 세모 이쪽은 네모가 안 그려져요 절대. 사람은 두 가지 행동을 동시에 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니까 아무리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런 가수도 이게 멘탈적으로다가 기술이 받쳐주지 않아서 노래는 입으로 자동으로 나와. 그건 평생 했던 거니까. 담배 연기 희미하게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하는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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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순간 띵 하면서 지금 이 상황 자체가 그냥 어? 이게 무슨 상황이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박서진 씨 표정을 여러분, 제가 이 말 끝나고 그 무대를 보십시오. 이럴 수가 있나? 이런 표정이에요. 정말로. 이렇게 된 겁니다. 제, 제가 느끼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또 어떤 뭐 실수다, 박서진이 무대를 하다가 긴장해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서진이 실수를? 음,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다만 사람이기 때문에 두 개가 동시에 안 돈, 돌 수가 없어요. 그건 안 돼. 그건. 그래서 참 팬분들이 안타까워하시는 마음을 알 것 같고, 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이 어느 정도 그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게 신빙성이 있다. 저는 사실 처음에 그 얘기는 안 믿었거든요. 어떻게 방송국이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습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 아니더라. 많더라. 그리고 기술적으로 실제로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다. 기술자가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현재 방송국에서 엔지니어를 하고 계신 분에게 직접 물어봐서 들은 겁니다. 제가. 이거는 팩트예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다뤘던 가수 있어요. 그 전유진 양이 나왔던 화반 무대에서도 실제로 음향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울링도 나고요. 어, 여러 가지 퍼핑이라고 해서 무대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기술적으로 문제가 충분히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가수마다 음역대나 소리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일일이 맞춰줘야 돼요. 아마 근데 이 박서진 씨 무대에선 그런 것들이 좀 아다리가 안 맞은 거야. 그래서 이런 상황이 연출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안타깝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그리고 너무 착해. 뭐 그걸 했다고 자진하차를 합니까? 참. 하여튼 뭐 그러나 예? 여러분 지나간 일은 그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예, 우리가 지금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도 뭐 아시죠? 여러분 그래도 뭐 구독자 몇만 명 되지 않습니까? 제가 앞으로 우리 저 서진 씨와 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고 또 더 잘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저를 더 많이 지도해 주셔야 돼요. 알려주셔야 돼요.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 뽕짝맨이 아직도 이 노래 안 들어보고 뭐 했어? 이것도 들어봐. 알려주셔야 됩니다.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월 십칠일 날 뭐 할 수도 있으니까 댓글도 좀, 좀 이렇게 달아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즐거운 주말, 아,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내용에 대한 답이 되는 영상이 어, 되길 바라는 마음의 영상 찍었으니까요. 많이 시청해 주시고 즐겁게 보셨으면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